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아까 여권 우리 할 때 그런 것처럼 출입을 할 때 그 내용 다 정리한 거예요. 문서번호 1번, 남자 20명, 이게 그룹이에요, 그룹. 당나귀 3마리, <laughs> 말 한마디. 예. 지금 뭐 내용이 많습니다. 다 생략을 했습니다. 자, 이건 두 가지 뭐가 있습니다. 기록문화와 연계돼서 당시에 한 지역에서 한 지역, A성에서 B성으로 이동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자연 조건도 그렇지만 굉장히 통제를 심하게 합니다. 그건 뭘까요? 세금 받아야죠. 세금 통과라니까 세금 받아야죠. 오아시스라는 게 내가 물 계속 나오도록 관리하고 하는데 수도세 내하고 똑같은 겁니다. 오아시스 국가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번성할 조건이 형성된 거죠. 또 하나는 규모를 한번 보세요. 그래서 이건 굉장히 논란이 있는데 저는 이 자료에 대해서도 일부러 이제 소개를 드린 겁니다. 실크로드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거래가 오갔을 거다? 이거에 대해서 강력히 이분은 재검토해봐야 된다고 주장한 학자 중에 한 분이 있어요. 별로 많지 않다. 물론 특정 시기의 문서가 중심이 된 부분이긴 하지만 상당히 놀랄 정도로 좀 적어요. 그래서 실크로드, 특히 중앙아시아 동쪽에 실크로드의 활성화 조건, 이걸 떠받들였던 것은 군사적인 목적이었다라고 보는 게 상당히 타당성이 있는 것 같아요. 당나라가 이를테면 아까 고창국을 어떻게 했어요? 패망시키고 거기에 자기들이 통제할 수 있는 관청을 세웠을 거 아닙니까? 근데 관청만 세울 수 없잖아요. 군대를 보내야 되잖아요. 네, 군대 파견, 유엔, 무슨 유엔군 뭐 하듯이 파견하면 군인들 먹여 살려면 군사도시가 되는 거잖아요. 과거에 다 군사도시들이 굉장히 풍족하게 살았던 거 아닙니까? 이 사람들에게 주는 화폐 수단이 뭐였었냐면 주로 비단이었습니다. 무늬가 새겨져 있지 않은 그냥 비단. 이걸, 왜냐면 비단은 고가인데 분량이 적어요. 동전 줘보세요. 그거 어떻게 갖고 가요? 비단을 똘똘 말아서 얇게 해가지고 탁탁 해서 애당초 화폐 개념 비슷하게 통용되게 만드는 겁니다. 그냥 둘 풀어 쓸 수 있게. 이게 어마어마한 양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들어왔을 때는 주변의 경기가 살았다는 게 역사적으로 보면 입증이 됩니다. 그런데 당나라 군대가 쫓겨가거나 때로는 토번이 여기를 쓸어버린 적이 있거든요.
토보는 작은 데가 아니고 엄청나게 군사적인 강국이란 말이에요. 당나라에 밀려갔을 때. 근데 가장 결정적인 시기가 딱 있습니다. 안사의 난 때. 예. 그 유명한 양귀비와 관련된 그 시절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쫓겨서 나온 현종이란 분이 신라 왕자에게 대자사를 중창불사라고 했던 바로 그분이에요. 예. 안사의 난이 터지자 이게 막 전국을 다 휩쓸어 버렸단 말이에요. 장안 수도도 함락을 해버리고. 그럼 변방에 있는 군대는 어떻게 되겠어요? 나몰라라 하는 인간도 있겠죠. 더 오지에 있는 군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데 갈 수 있는 곳 군대들은 다 정부군은 집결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공백기가 오는 겁니다. 그 시기에 주변 경제가 완전히 거의 마비되어 있다시피 하는 상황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실크로드의 최소한 서쪽 지역에 상당 기간, 그다음 주요한 시점에 있어서의 경제적인 원동력은 군사적인 목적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보는 게 일반적인 해석 중에 하나고요. 다만 실크로드 전체 시대 전 구간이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여지를 두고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이제 국가별로 쭉 이어진 루트는.